enemy 드 a p 드 pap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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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a 캐치 p 캐치, 다 p a 다 o 스 a 킹 o 스 a 킹 o pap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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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아, 웨이 그냥 오세 기다리는 게 어디서 이거 시킬게요오케 웨스트로세, 웨스트로세 그냥 웨스트로세. 피에스트는데요 아? 들리가 아닌데. 프리루프스자는거같 아, 뭔 대정아? 나온 거 노세스 다치 쓰리. 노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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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세스. 이웨 여러분 웨이, 웨이 얘네. 레이지라 이거 조심해야겠다 이거 클뚝 있는 사람만 문쳐줘 클뚝 있는 사람만 이거 선유가 폴로야 이거 베이크야 페이크 페이크 이거 블랍 하나 사람 더 있어야 되 밑에 네? 제가 보고있습니다 GG 23레벨 아. GG 아직, 아직 있어요? 오케이 네. 여러분 클뚝 있는 사람만 문쳐줘 클뚝 있는 사람 뭐야 이거 해머 다도구거 아니지? 얘네 어술은 끈기예요 네. 내가 오케이. 내 해방수다 지금 해골직 찍어놨으니까 끈기 써야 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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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몬 데저건논이 되게 범위가 넓다 여러분 컴백 컴백 웨이브 <목소리> 여러분 얘 페이크 쓸 거야. <목소리> 얘 인간 폼으로 <목소리> 잘 본다. 얘네 지금 미끌 많아. 이거 문 뽀개야지. 우리 브롤 들어가서 비빌 수 있어. 웨이웨 m 웨 o 웨 a 웨 e 오케이 웨 t 웨 r 웨이웨이 여러분. e o p l e so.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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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a 워 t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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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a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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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어거더 비켜보래. 서포팅 해야되는 분들은 목내리가 뜨 베이커, 가이왜인간폰밖에안남았어 네. 이게 왜? 무조건 슈퍼야. 웨스트, 웨스트, only c r i t 스매싱 도어, 비켜보더더 응. 온다? 온다? 응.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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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직 안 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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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봤어. 아, 아, 아. 죄송. 잘못 봤습니다. 많이 여러분, 빠졌겠는데. 아, 실수, 실수. 여러분, 죄송합니다. 게이트, 스매싱 도어. 빠졌어. 스매싱 도어. 웨스트 지금 바코드가 치고 있는 거가없어 프리비치. 요. 아, 아, 좀 빠졌어요. 그렇죠. 우리 앞으로 가요. 스트레이 어유 브링 해마? 프로. 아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파마스 파마스 파마스. 노스젝 노스서세요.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웨이트. 여러분 비캡 로버들 노스에스트 오버들 비캡 로. 웨이 여러분 사우스에 붙어가지고 쳐주고 디펜 에디 하세요 웨이웨 e 웨 w 웨이 t wait, w a i 디 wait, 웨이 i 여러분 들어올라 l r e a d y in d e 여러분 d e n t wait, wait. There was a l o 아 of people, d e p e n d e 빨대 dependent, dependent. There w a 이 줄게요. 바꿔도 주시 여러분 픽업할 웨스트도 있다. 웨스트 바꿔도. 웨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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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트. 여러분 노스 웨스트 픽업을 아, 이거 바꿔도 있다. 여러분 쪽문 쪽으로 가자. 여이트로이트 여러분 디펜 d depend, d 오 p e n d depend, depend. Okay, o k a 이 Okay, okay. Okay, okay. Okay, o k 이 y Okay, okay. 로 k a y okay. Okay, okay. Okay, okay. Okay, okay. 드 k a y o k 고 y Okay, okay. 로 k a y okay. Okay, o 어 a y Okay, okay. 빠진다 y okay. Okay, okay. Okay, okay. Okay, okay. o k a 원더 좀 오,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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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컴스컴컴컴스컴컴컴스컴러컴컴컴우컴웨컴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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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문컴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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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다컴컴컴컴컴컴컴다컴컴컴컴컴컴컴컴컴컴컴컴컴컴더드 사우스, 사우스 크게 돈다 여러분, 사우스 이스트로 워 o 사우스 워 o 워 t 워 s 워 u 바 h 부터 u t 요 이거 여기 사우스 워킹 아, 빠진다, <laughs> 여러분 컴, u 아 h s o 우리 우리 o u t h South, come South, right. so, okay, oh, somewhere somewhere. Come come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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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o u t 스 s o u t 여러분 u 스 h South, s o u t 스 South, 이 o u t h South, 홀드, 홀드, h s o u 홀드, 위 홀드, t h s 더 가지 마, 홀 o u 홀 웨이 풀 나와요. 웨이 웨이 이마하면 말해줘, 요걔 네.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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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여러분, 노스웨스트, 샬로우 l l o 샬로 e a d y just s h a l l w a i t there are d o three, two, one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어 야야 암체크암체암 h 웨 c 웨 i 웨 check. I'm check. Wait, wait, wait. We s p 디요 3, 2, 1. p 컴 노시스 p a d Come back, come b a <laughs> 여러분 노스 이 e you 디마. i m up. Okay, he's r o 이 k i i s r o c k i i s t i 이스트 s e 이 r 트 w i 여러분 e 스트푸 <European. E's> <keep it> <keep it> 뭐 what is the mister 여러분 스프레드나스 스프레드나 콜 여러분 컴사우스 여러분데 여러분 디펜드에 런데보 여러분에 대 런데보 디펜드에 런데보 여러분 컴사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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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디펜드에 런데보 컴사우스 컴사우스 컴사 여러분 웨스트에 대 여러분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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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스트 워킹 웨스트 워킹 웨스트 워킹 여러분 웨스트 워킹 여러분 웨스트 워킹 프리로 앞으로 올라온다 계속 올라온다 프리로 올라온다 여러분 사우스 오케이 사우스 여러분 사우스로 사우스로 사우스 웨스트 워킹 웨스트 워킹 오케이 오케이 웨이웨이웨이 여러분 노스로 타 노스로 타 노스로 타 노스로 타 여러분 프리로 또 덥게 여러분 웨이 웨이 노스에스 디펜에디 여러분 노스에스 디펜에디 노스에스 워킹 여러분 노스에스 뭐 노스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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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컴백컴백컴백컴백컴백 여러분 인사이드 디펜백디백 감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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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디 웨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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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 사우스 이웨이웨이웨이네이웨이웨네들이올라가이 여러분 우리 우리 갈라졌어요 오케이오케이오케이 여러분 저찾이웨이웨노웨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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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디펜디펜이웨이웨이웨이웨이스이어이웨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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스 웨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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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 लोगों, ये लीगरो, लीगरो, पास लीगरो, कम साउथ सी, कम साउथ सी, लीगर जल्दी आए ये लोग, रेडेर, कम साउथ, कम साउथ, कम साउथ, वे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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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रिहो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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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लोगों दो साउथ लेटियन रिहोर, दो साउथ लेटियन रिहोर, वेट, वेट, ओके, कम साउथ, कम साउथ, ओके, कम साउथ, 오케이, 컴 사우스, 컴 사우스, 계속 내려가고요 오케이 okay, <laughs> 여러분 웨스트사우 여러분 웨스트아우스컴백우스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오케이 오케이 우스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사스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사우웨스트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 사우스, 컴사우컴 사우스, 컴사 사우스, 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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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스, Everybody south rocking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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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wait wait. Go, to go, to OK. South rocking. South rocking, chance walking. 노스 피케아포르. 노스 South, west rocking, chance walking, Just walking. And south west rocking. walking. rocking. South west rocking walking just walking, just walking. walking. South west, oh, no? rocking, south west walking. Yeah, south south walking, no, walking, walking. 아, 웨스턴 Jordan. Western Jordan. 스. Yeah, yeah, yeah. We first group. 여러분, ready. Inside. 3. Who? What inside the icicle? South Rocking, nice, c o m out, comes out, comes comes out, c o e s o u comes out, comes comes out, c o e o come o o u t c o e o come o o u t c o e out, c come o t come o u o m e out, come out, t c o m t c o m t c o m t c o m t c o m t c o m t come out, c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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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t, come out, come out, come out, c o t c o m t c o m t c o m t c o m come o t come o t come o t come o t come o o m t c o e out, come t c o m t come o o m t c come o o m t come o o m t c o e out, come o u o m t c o e out, come out, o m t c o e out, c o m t c o e e 어? h 노스에 초크 a 초크 h 초크 e 초크 h o k e r c h 컴백, e r 디 h o k e r c 디 o k e r c h c c h c c h c c h c chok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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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오케이 e r 이 h o k 웨이 c h o k 웨이 choker, c 여러분 이스트로 o k e 이 choker, c 하바초석게 나한테 원래 처음에 우리 렛 냅하고 프리로 같이 패자 이랬었거든요. 근데 내가 안해 주니까 쟤네랑 한 듯. 여러분 컴노스 여러분 노스스 쇼크 비캐폴 여러분 노스스. 여러분 웨이 네, 웨이. 사우스스 래어요 사우스스 래어요 사우스스 래서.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여러분 이스트로 이스트로 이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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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스트로 워킹 이스트 워킹 이스트 워킹 여러분 노스스트 쇼크 어 다운더 위 다운더. 여러분 다운더 다운더 다운더. 이거 리게 그 빨리 좀해 와요. 죽으신 분들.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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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 여러분 컴노스 컴노스 컴노스. 컴넛스 컴넛스 컴넛스. 엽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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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엽들. 웨이트 웨이트. 업데이트. 이거 프론트 아니면 맞지? 웨이 웨이. 여기 홀 홀. 위 홀. 위 홀. 위 홀. 베스는 어디? 아. 저기기가 아, 멀리멀리. 아, 이제 내려오고 있어요. 아, 오케이. Okay. 여러분 컴스아스컴스아스 내려왔어. Way, 내려왔어. Way. 내려왔어요. Yeah, 여러분 컴스. 웨이트 웨이 웨이. 여러분. 뒤편 레디앤 카운터 레디. 웨이트 웨이. 여러분 초크 레디. 여러분 초크로 먹기. 여러분 초크. 아, 씨발 <laughs> 이 사이드 샬롯 3 2 1 2 3 샬롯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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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컴백 패스 컴백 패스 컴백 패스 컴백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19 10 11 12아3 14 15 16 17 18 19 19 10 11 12 13 14 15 16 3 2 원 초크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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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크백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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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좀빨게 앞에 빅게 들어가 있지 마 여러분 디펜에디 얘네 기계 푸시하려 그랬다 여러분 디펜에디 디펜에디 여러분 디펜에디 스프레드 디펜에디 스프레드 디펜에디 스프레드 여러분 파푸샷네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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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레샷네디 파푸샷네디 펜푸샷 여러분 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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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레드 나디 스프레드 나파 스프레드 나푸샷네디 파푸샷네디 파푸샷네이 파푸샷네디 What he said, the them! said, the me said, the me said, the said, nice, you're probably, probably, probably. You're defending, you want to defend it, you're probably still pruding, still pruding. You're a spread, are spread, you're a bit spread, you're a bit of you're Come bit of spread, you're a bit of Wait! Wait! are a bit spread, are spread, are spread, are you're a yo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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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ll, south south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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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Everyone, run them south run them over south, nice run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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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south wait, wait, 여러분, south west로 run them north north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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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north and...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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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Wait. wait seven seconds. Everyone, engage. Wait. Everyone, spread now, spread, now, spread now. Inside. Everybody. inside, inside, know inside, side, inside. ready. Wait, wait, wait. Everyone, south. <laughs> 같이, three. 그가 끝나면 two. 와 여러분. 인사이드 인사 나이스 나이 여러분. 웨이 웨이 웨 여러분 스프라이트 스위프로로리프로 웨이 웨이. 여러분 인사이드에업좀 계속 해 줘. 인사이드 좀. 인사이드 캐어. 인사 여러분 컴노스 컴스 컴노스 컴노 웨이 웨이 웨 여러분 웨이트 웨이 여러분 킬러 킬러. 얘는 인게이지가 같이 노스로 왔게 여러분. 3초 래 여러분 이스트 이스트 나 같이 쓰 what is the list the list the list the list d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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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컴싸우스스 데모 wait, wait, 데모 wait, 와, wait, 데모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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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제 이제 이제 데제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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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여기, 다시, 베이에다 뱅킹을 했나? 그런가 봐요. 리겨가 너무 빠르다.